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TV 장안오토랜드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1년식 BMW 528i 차량입니다. 네, 일단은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한 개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은 이 차는 이제 BMW 역사상 마지막 자연흡기 6기통이 들어간 5 시리즈고요. 거기다가 아직도 쓰고 있는 독일제 GF8단. 이 미션이 진짜 명작입니다. 네, 이거를 궁합해가지고 와, 최고의 주행 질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도 이 모델의 오너로서 정말 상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저도 13만에 데려와서 어느덧 18만 타고 있는데요. 저는 30만까지 탈 생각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상품화 전에 일단 찍고 있습니다. 지금 가져온 지 5일밖에 안 됐는데요. 저희 사무실로 매입을 하고 그리고 정비를 막 마치고 왔습니다. 네, 흡기 캠, 배기 캠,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바노스라는 부속인데 이거를 교환을 했고요. 이거 교환하는 김에 head cover 가스켓 누유도 잡았고, 누유는 없지만 좀 마음 아프긴 하지만 뭐 Valvetronic 가스켓, 뭐 오일 필터도 뭐 교환하고, 뭐 오일 압력 스위치, thermostat, 이건 냉각계통인데요. 이것도 교환을 했습니다. 네, 110만원을 써서 거금을 들여서 고쳤습니다. 지금 보시면 타이어도 한국 타이어 S2AS, 네, 한국 타이어 중에 컴포트 계열 끝판왕 타이어인데요. 저도 이 타이어를 쓰고 있는데 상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보통 강남 아주머니들이 많이 끼시는 타이어인데, 네, 지금 이 타이어인데도 네, 지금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앞 타이어도 보시면 이 타이어, 네, 지금 또 동일 제품 앞뒤 짝짝이 아닙니다. 네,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앞에 전방 카메라도 있고, 이 모델의 특징이 6기통 모델 원래 초반기 이제 10년 10월식까지, 10년 9월식까지는 블루투스 음악이 없었다가 그 다음에 블루투스 음악이 그때 생기고, 11년 이제 4월부터는 18인치 휠에 around view가 탑재되고, 그리고 지금 이 모델 이게 11년 8월식인가 그런데요. 11년 6월부터는 반전자 계기판이 거기서 이제 추가가 됩니다. 6기통 자연흡기 모델 중에서는 이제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저희가 이 차는 이제 성능 검사 받고 이제 칠하고, 그리고 이제 좀 까진 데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광택만 하면 상품화가 모두 끝이 납니다. 지금 저희가 이렇게 여과 없이 상품화 작업 전인데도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 일단 뭐 은색이라서 상품화 전인데도 크게 티가 안 나는 것도 있지만 유튜브 알고리즘을 위해서, 네, 최근 또 네, 그걸 위해서 <laughs> 지금 미리 찍게 되었습니다. 이 모델 또 닥신TV 형님께서 또 사랑하시는 모델이죠. 네, 실내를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상품화 전이라 여과 없이 나가는데요.
상품화전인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일단은 합격이다 봅니다. 평소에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보일 수 있는 대목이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네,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교환하려고 사둔 손잡이 까짐, 뭐 F10 5 시리즈 고질병이죠. 버튼 까짐 이런 거 다 교환해서 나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정도면 상당히 깨끗한 거죠. 일반적인 분들 이렇게 타시는데 이 정도로 관리하시는 분들 거의 없거든요. 웬만하면 막 낙엽도 있고 막 쓰레기도 있고 뭐 담배도 피우시는 분도 있고, 근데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좋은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리모컨 배터리는 저희가 저희 동전 건전지 하나 교환해서 드리면 되는 거고, 네, 지금 보시면 이게 반전자 타입이에요. 일반 계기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제 날이 추워서 외기 온도가 뜹니다. 네, 장기 재고가 아니라는 상식이겠죠. 지금이 겨울인데 겨울에 찍는 거니까요. 뭐 보시면 블루투스 전화, 음악, USB 음악 뭐 이런 거 다 되고 내비도 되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네, 후방 카메라, 네, surround view 지원합니다. 그 다음에 일반 모드도 되고, 뭐 이런데 버튼까지는 다 수리해서 나갈 거고, 이건 이제 전방 카메라 양쪽을 또 이렇게 보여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는 거 당연히 있는데 저희가 선은 뽑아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뭐 양쪽 전동이고요. 이제 전동 핸들까지 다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는데요. 이게 또 큰 차이가 뭐냐면 반전자 계기판이 들어간 이 모델은 이제 컬러 헤드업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전까지는 이제 컬러 헤드업이 아니고 그냥 주황색만 나오는 그런 헤드업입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얘 또 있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도 너무 좋고요. 충격적이지만 20만 킬로예요. 충격적인 20만인데 어중간한 12만, 16만 이런 차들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히터, 에어컨 다 잘 됩니다만 에어컨은 오늘 영하이기 때문에 별로 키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키진 않겠습니다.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뭐 이런 거 버튼까지는 여기는 없네요. 이거는 교환 냅두고, 뭐 지금 일단 그렇습니다. 실내 전반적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네, 이런 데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썬루프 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썬루프도 중요하죠. 이게 웬만해서 잘 쓰지는 않는데, 그러니까 뭐 고장이 나도 상관은 없겠지만은 나중에 되파실 때 이제 감가 요인이 됩니다. 이게 좀 감가가 많이 됩니다. 한 40만원, 50만원 되기 때문에 또 썬루프 있는 차들은 또 잘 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네, 블라인드까지 완벽하게 잘 됩니다. 네, 합격입니다. 네, 이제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룸 보시면 뭐 필터 하우징 이 옆쪽 누유라죠. 이거 난 20만원인데 누유 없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헤드 커버도 누유가 없습니다. 누유가 없고 밑에는 이제 보이진 않으니까 오셔서 확인을 해보시고, 뭐 지금 보일진 모르겠지만 뭐 냉각 호스류 이런 거 뭐 다 양호합니다. 양호하고요. 네, 지금 이런 좋은 차가 네, 1,000만 원도 안 합니다. 1,000만 원도 안 해요. 이전비를 합해도 1,000만 원이 안 됩니다. 네, 이런 차 어디서 또 살 수 있을까요? 이 돈이면 사실 그 돈씨가 나오긴 했는데 아반떼 AD도 못 사고요. 그리고 뭐 LF 소나타도 살 수가 없고요. YF 소나타는 살 수 있습니다. 이 말리부도 못 사요. 이 말리부도 살 수 없는 금액인데 이런 차가 또 어디 있을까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좀 자세 나오죠? 이런 차 1,000만 원도 안 한 차, 이전비를 합해도 1,000만 원이 안 되는 차, 이런 좋은 차, 아직까지 디자인도 손색 없는 차, 네, 이런 좋은 차 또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